나경원 의원 아들 입시 비리 사건 그때 담당하셨죠?
예.
네. 그때 아들 조사하셨습니까? 나경원 아들 조사하셨어요? 의원 아들? 그리고 나경원 의원 조사하셨어요? 압수수색 하셨어요?
대답해보세요.
미국 법무부에 형사사법 공조 요청을 했는데 답변도 안 왔는데 왜 무혐의 처분하셨어요? 어? 학회에 질의서 보냈는데 답변도 안 왔는데 왜 무혐의 처분했습니까? 그 당시 아들이 외국에서 학교 공부 중에 있었던 것 같은데 왜 기소 중지 안 했습니까? 입국시 통보 요청 왜 안 했습니까? 여권 무효화 조치 왜 안 했습니까? 그리고 왜 무혐의를 했습니까? 검찰 개혁을 하려고 왔던 장관 윤석열에 대해서, 검찰권을 남용하는 윤석열에 대해서 단죄하려고 했던 법무부 장관에 대한 수사 무자비하게 압수수색했잖아요. 아들 조사하고 아들 검찰청 가서 조사 받았어요. 2020년 일이에요. 5년 동안 항고하고 재항고하고 언제까지 수사를 받아야 됩니까? 이 아들은 그러면 학교 공부도 못해요? 그 아드님 압수수색할 때 뭐가 나오는지 아세요? 그거 알면은 아무도 말 못할 겁니다. 이만은 검사장님, 후배들을 데리고 계시잖아요.
네.
본인이 이런 수사했던 것에 대해서 반성하시고 후배 검사들을 잘 가르치십시오. 이상입니다.